오늘 보는 차 정확히 뭔지 아세요 그럼? G70 왜건이에요, 왜건.
오, 왜건 너무 못생겼겠는데 그럼? 별 기대는 안 하고 가야겠다. 그치? 이씨, 왜건인데 왜 이렇게 좁아? 옌병.
제네시스 G70 옌병으로 가야겠네.
아니. 들어가.
오늘 웬일로 준비 다 하셨네요?
아니야, 머리 해야 돼. 아니, 왜 우리는 토레스 안 불러줘?
오늘 왜
졸래 열받네. 나 토레스 진짜 보고 싶었는데.
그래도 현대는 잘 불러주잖아요.
그래서 현대 좋아하잖아. 나. 아이오닉 참 좋다. 아이오닉 기아인가?
그래서 오늘 현대가 불러줘서 지금 저희 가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예쁜 새 옷 입고 가.
인디안
인디안 같아? 추장 같아? G90인가 오늘? G80? G70?
G70.
G70이야? 왠지 제네시스 행사는 뭔가 딱 차려입고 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이야.
그러기엔 너무 위에가
위아래 중에 하나라도 차려입으면 된 거 아니냐?
누나 옷이 거의 반 걸쳐놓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진짜 쫀쫀해. 안 내려가.
근데 옷이 너무 밑에 있는 것 같은데.
그 사람들 댓글 봤어? 나보고 저쪽 아래라고? 저쪽 아래 같아 진짜?
오늘 보는 차 정확히 뭔지 아세요 그럼?
뭐 G70이야 뭐 맨날 있던 차지 뭐. 전기차야?
아니, G70 왜건이에요, 왜건.
오, 오, 왜건 너무 못생겼겠는데 그럼? 별 기대는 안 하고 가야겠다. 그치?
누나는 아무리 이쁜 차를 봐도 별로라고 하던데.
PM 좋아. 씨발 새끼야.
옛날에 그렇게 욕했으니. 약이 늘어난 것 같아요.
오래오래 살아야지.
몇 개를 먹어요, 약을?
철분제랑 장유산균이랑 비타민이랑 오메가3랑
좋다는 건 다 드시는 것 같은데 지금.
좋은 것도 있어. 구전녹용 복세편살.
뭐예요 그게?
이거 녹용인데 녹용이 여자 몸에 좋대. 남자는 정력에 좋대.
뭐 쓰지 않아요 근데 그런 거?
아니야, 이거 되게 달게 나와서 어린 나이에는 홍삼도 쓰잖아. 근데 이거는 홍삼보다 달아.
광고예요?
구전녹용 복세편살은 러시아산 아바이스크 녹용을 통째로 달여서 만든 녹용이고요. 그리고 편강한의원에서 같이 만들어줬다고 합니다. 이거 강아지도 먹어도 되나?
되겠어요? 누나 혼자 가시잖아요. 그러니까 누나가 그 차에 대해서 하나도 모르는데 리뷰를 해야 되니까 제가 차에 대한 정보를 미리 포인트들만 알려드릴 테니까 그거를 가지고 장진택 기자님처럼 차 앞에서
그럼 멀리서부터 우선 달려야 되는 거야? 자, 안녕하세요. 유다인의 차있슈 유다인입니다. 이러면서.
<laughs> 안녕하세요. 유다연의 차있슈 유다연입니다. 오늘은 G70 슈팅브레이크.
누나, 슈팅 브레이크.
뭐? 아, 씨발, 다시 잠깐. 안녕하세요. 유다연의 차있슈 유다연입니다. 오늘은 G70 슈팅브레이크, G70의 그 왜건 형태로 새롭게 나온 그 제네시스의 G70 슈팅 브레이크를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저는 왜건 형태를 생각보다 못생겼지만 되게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왜냐면 자동차들 중에 그나마 가성비를 따질 수 있는 차가 바로 왜건 형태의 자동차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나라에는 솔직히 왜건 자동차가 많이 없거든요. 아, 씨발, 눈뽕을 왜 하늘에서 때리네. <laughs> 드디어 우리나라에서도 외관도 이쁘고 공간도 너무 넓게 잘 빠진 왜건이 나왔구나. 그래서 저는 너무 기쁜 마음으로 달려왔습니다. 너무 급하게 와서 위에 옷이 다 날라갔어요. <laughs> 뭐 G70 외관이 G70 그 일반 세단이랑 외관은 똑같은 것 같아요. 앞모습은. 그래서 요 앞모습만 보면 누가 봐도 왜건이 아닌 것 같아요. 요 앞모습만 보면 굉장히 새끈하게 잘 빠졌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드는 그런 앞모습입니다. 너무 새끈하지 않아?
누나, 이 차가 지금 스포츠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 모델이에요. 앞에 그릴 보면은 다크 크롬으로 되어 있어서 약간 차 색깔하고 이렇게 하면 좀 더 어울리잖아요.
이게 스포츠 패키지라 일부러 블랙 크롬을 넣어서 그런가? 왜 이렇게 고급져 보이지? 고급져진 것 같아요.
왜 더듬으세요?
구라쳐서 그래. 이게 근데 블랙 크롬이 아니더라도 제네시스는 워낙 디자인 자체가 예쁘기 때문에 블랙 크롬 아니더라도 이뻐. 정말 중요한 거는 좁았던 뒷자리가 아니고 넓은 뒷자리, 그리고 차박을 할 수 있을 정도의 넓은 트렁크 공간.
그래서 이따 한번 트렁크 열고 한번 누워보시고 차박이 가능한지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야, 휠도 이쁘게 해놨네. 이거 봐라, 휠이 디펜더 오빠 거보다 훨씬 더 이쁘지 않아요? 가격은 반밖에 안 하는데?
스포츠 패키지가 들어간 차는 휠도 저렇게 나오고 안에 이제 브레이크도 브렘보 브레이크가 들어있어요.
아, 진짜.
그래서 뭔가 검정색으로 브렘보 브레이크가 들어있어서 멋있게.
차있슈? 왜건 실용성을 많이 따졌지만 그래도 나는 스포츠성을 포기할 수 없다. 실제로 오프로드를 하고 싶지만 오프로드 차 모양을 사는 사람들처럼,
이거 누구예요?
그게 있어, 이만한 사람이. 그런 것처럼 스포츠를 원하지만 빨리 달리진 못하니까 그런 모양만 사고 싶어하는 분들도 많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스포츠 패키지가 좋지 않나. 이것도 굳이 스포츠 패키지라서 뚫어준 것 같은데, 그쵸?
그건 아니에요.
그래, 요 앞모습은 G70이야. 그리고 뒷모습은 GV70이야.
아, 그 정도는 아니죠.
왜 GV70 같지 않아?
그래서 여기 이제 이 라인이 왜건 스타일로 들어오면서 바뀌고 리어 윙 달리고 천장에.
이것도 스포츠 패키지 때문에 이게 들어간 거야?
그건 원래 있는 거야.
원래 있는 거.
디자인이에요, 디자인.
아.
뒷모습. <laughs> 잠깐만. 왜 침을 뱉어요, 누나?
GV70 막 이렇게 밟아놓은 것 같아. 야, 짜져! 이렇게 야, 짜져버려! 이렇게. G70과 GV70 그리고 세단과 SUV를 동시에 누릴 수 있는 뭐 그런 느낌인데 그냥 이도 저도 아닌 어정쩡한.
뒤에 오시니까 욕을 많이 하시네요.
<laughs> 아니, 웃기지 않아? GV70 이렇게 발로 밟아놓은 것 같아. 야, 짜져! 야! 그리고 왜 이건 뭘까? 왜 이거를 띄워놨을까?
붙여서 만들 수가 없었대요.
왜? 그럼 이거 아예 떼버리지. 이게 뭐 하는 거야? 나 스티커인 줄 알았다. 그리고 이 트렁크가 내가 키가 커서 그런가? 이걸 너무 찌부시켜 놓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남자분들이 타기에는 너무 작다고 생각이 들 것 같고 여자분들이 타기에는 괜찮을 것 같다. 아, 오, 차박 안 되겠네? 넓은데 왜 넓은데 작아 보이는 느낌이지?
여기 보시면 스위치 당기시면
오, 오.
이러면 이렇게 넓게 트렁크를 쓸 수 있기는 해요.
야, 내가 얘기했잖아. 이렇게 해서 넓을 거면 넓은 게 아니야. 앞에 젖히면 A4도 넓어. 아반떼도 넓어. 그럼 누워볼게요. 아, 우와, 더워, 씨발. 너무 더우니까 이제 체력 보충을 위해서 이제 하루에 두세 번은 먹어줘야 아침, 점심, 저녁 밥 챙겨 먹듯이 복세편살을 아침, 점심, 저녁으로 챙겨 먹어야 해요. 힘드니까 이것도 달아. 힘들 때마다 하나씩 꺼내 먹으면 아주 기력 회복일.
어때요? 다리는 맞아요?
야, 짧다. 짧다, 짧어. 이씨, 왜건인데 왜 이렇게 좁아? 옌병.
제네시스 G70 옌병으로 가야겠네.
아, 너무 좁다, 여기. <gasps> 이거 맞아? 무슨 왜건이 이래? 이거 그냥 G70 아니야? 아, 쓸 거면 좀만 더 쓰지. 공간 활용을 좀만 더.
뒤에가 좀 늘어나가지고 2열이 그 전에 G70보다 조금 더 커졌거든요.
조금 막 5mm 커진 거 아니죠? 5mm도 막 자동차 만드는 사람들한테는 와, 우리가 5mm나 늘렸습니다.
누나, 코에 5mm 넣으면
5mm면 나 이제 뭐 신세경 되는 거지.
그거예요, 5mm가.
오, 엄청난데?
뒷자리 어때요?
원래 G70 시트가 이렇게 편안했나? 엄청 푹신푹신하네.
시트도 스포츠 패키지 넣으면 지금처럼 막 퀼팅 많이 들어가고 조금 고급스럽게 바뀌고요.
오,
근데 누나 앉았을 때 머리 안 닿는 것 같은데?
머리 안 닿아요. 여기가 안에가 굴곡이 이렇게 져서 무릎 공간도 좋아요.
무릎 공간은 좀 어때요?
이게 늘어나서 그런가 확실히 이 공간은 넓네. 약간 G80까지
과장을 좀 많이 하시네요.
당근 주고 치고, 당근 주고 치고.
근데 당구는 많이 안 주는데 치는 건 너무 세게 치는데?
은성아, 저기 너 먹고 싶은 거 사. 이 씨발 새끼야, 개새끼야, X새끼야, 씨발 새끼야.
<laughs>
<laughs> 차있슈? 야, 이거 이 정도면 안 익은 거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이 G70이랑 똑같지 않나? 왜 G70보다 고급스러움이 좀 떨어지는 것 같지? 제네시스 하면은 난 되게 고급스러운 세단이라고 생각했는데 왜 고급스러움이 별로 없지? 이렇게, 아이고, 느리네. <gasps> 둔턱하네. 근데 생각해봐. 아이들 둘 있는 집에서 그럼 유모차도 실어야 되고 짐도 많이 필요할 거 아니야. 또 빨리 달릴 수는 없고.
그러면은 엄마들이 타야 되는 건가요, 이건?
집에서 노는 엄마들은 이거 타면 좀 비싸지.
누나 약간 지금 아기 엄마 같은 게 애들이 미술 시간에 쓰는 팔토시 끼고 엄마가 끼고 나온 느낌이거든.
엄마 나 팔토시 안 가져왔어? 이러면 이렇게 응 이러면서 다시 벗어주고. <laughs> 이게 스포츠 모드로 하면 그나마 좀 빨리 달려? 근데 핸들이 무거워지네. 그나마 조금. 이게 왜 근데 소음이 이렇게까지 세다고?
이 소리가 스포츠 모드인 척 하려고 하는 소리 같아요.
응. <laughs> 나 스포츠 모드야.
그래서 누나는 만약에 이 차를 할인을 많이 해준대요.
응. 응.
얼마나 할인하면 살 거예요?
아, 3,000?
네?
<laughs> 그냥.
이 차 총평 한 번만 해주세요.
총평? 근데 차는 BM이지. 그 왜건도 BM이나. 너 BM 안 봤지, 왜건? 유다연의 차있슈.